요즘 AI로 만든 애니메이션 영상들 정말 많죠. 근데 막상 나도 10분 넘는 영상 하나 만들려고 하면 스토리 짜야지, 그림 그려야지, 모션 넣어야지, 편집까지 해야지.
브로콜리 몽글몽글 춤춰요. 숲속 친구 모두 모여 맛있는 이야기를 시작해요.
이걸 내가 굳이? 싶은 순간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매직라이트 AI를 통해 긴 스토리 영상을 한 번에 뽑는 방법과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요 영상까지 만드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브로콜리 나도 좋아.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브라우저에서 매직라이트 AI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회원가입이나 로그인만 하면 바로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의 중앙을 보시면 Story to Video, Kids Story Video, Kids Song Video, Explainer Video처럼 여러가지 AI 영상 생성 메뉴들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먼저 긴 스토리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긴 영상 제작의 첫 단계는 대본 준비입니다. 아예 아이디어가 없으시다면 챗GPT 같은 도구에 유튜브용 동화 대본 만들어줘 라고 입력해서 기본 스토리를 받아 두셔도 되고, 본인이 이미 가지고 있는 스토리나 아이에게 들려주던 이야기를 조금 길게 풀어서 텍스트로 정리해 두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예시에서는 달빛을 먹는 토끼 루나의 모험이라는 주제로 동화 영상을 만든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대본을 준비하셨다면 이제 매직라이트 메인 화면에서 Story to Video를 클릭해주세요. 화면 위쪽에 영상 비율 설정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long-form은 16대 9, 쇼츠나 릴스, 틱톡 같은 세로 영상은 9대 16을 사용합니다. 그 아래에는 Video Language, 영상 언어를 선택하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국어로 설정해 두시면 AI가 자막이나 음성 같은 부분을 한국어 기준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조금만 아래로 내려보면 스타일 모델 선택 영역이 있어요. 3D 카툰, 디즈니, 픽사 등 여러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아이들 동화 느낌을 살리고 싶으신 분들은 3D 카툰이나 picture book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3D 카툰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스토리 모델입니다. 여기에는 Smart Script와 Basic Script 두 가지가 있는데요. Smart Script는 아이디어 한두 줄만 적어도 AI가 알아서 장면을 쪼개고 스토리보드를 만들고 대사까지 채워 넣어주는 모드입니다. 우측의 Trending Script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만든 스토리보드를 바로 참조할 수도 있습니다. Basic Script는 이미 완성된 대본을 그대로 영상으로 옮기고 싶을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저희는 이미 대본을 준비해둔 상태니까 여기서는 Basic Script를 선택한 뒤 화면 가운데 큰 텍스트 상자에 대본 전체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대본을 붙여넣고 스토리 모델과 모델 스타일을 선택한 뒤 Next를 클릭하면 매직라이트가 자동으로 내용을 분석해서 한 줄 한 줄을 컷 단위로 나눠줍니다. 필요 없는 컷이 있다면 삭제를 해주시고, 어떤 줄을 읽어보니 두 줄이 거의 같은 장면이고 화면은 그대로인데 대사만 조금 이어지는 정도다 하면 오른쪽에 있는 합치기 버튼 또는 머지 버튼을 눌러서 두 컷을 하나로 묶어주면 됩니다. 반대로 이건 한 화면에서 처리하기엔 내용이 너무 많다 싶으면 그 문장 앞에서 엔터를 눌러 줄 바꿈을 한번 넣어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새로운 컷으로 분리됩니다. 컷 설정이 완료되면 Next를 클릭합니다.
이제 캐릭터 설정 단계, 즉 캐스트 단계입니다. 대본을 기반으로 등장인물이 몇 명인지, 말을 하는 캐릭터는 누구인지가 자동으로 분석되는데요. AI가 알아서 주인공인 루나와 올드, 플래시, 그림자 괴물, 달의 마음 등의 캐릭터를 자동으로 만들어서 배정해줍니다. 각 캐릭터 카드를 클릭해보면 이름, 나이, 성별, 모습, 목소리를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만약 캐릭터의 모습을 바꾸고 싶다면 기존의 라이브러리에 있는 다른 캐릭터를 고르거나 새로 생성하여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플래시의 모습을 좀 더 황금빛이 나는 캐릭터로 변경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생성해 보았습니다. 캐릭터 세팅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단의 Confirm, 그리고 다시 Next를 눌러서 본격적인 스토리보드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매직라이트가 대본과 캐릭터 정보를 바탕으로 컷을 수십 개에서 많게는 100개가 넘는 스토리보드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화면 왼쪽에는 컷 리스트가 쭉 나열되어 있고 가운데 큰 영역에는 각 장면의 그림 초안과 함께 대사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할 일은 장면들을 하나씩 보면서 이 컷이 지금 스토리와 어울리는지 분위기가 맞는지를 체크해주는 겁니다. 어떤 컷은 정말 잘 뽑히는데 어떤 컷은 아쉽게 느껴질 수 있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나노 바나나 2 이미지 생성 모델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컷을 하나 클릭하고 그 안에서 나노 바나나 아이콘을 클릭한 뒤 세부 요소들을 바꿀 수 있고 직접 전체 이미지에 대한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을 중요한 장면 위주로 반복해주시면 컷이 수십 개가 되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새로 그리는 것보다 훨씬 빠른 시간 안에 퀄리티 있는 스토리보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보드가 어느 정도 마음에 든다면 이제 그 위에 움직임과 목소리를 입힐 차례입니다. 각 컷 아래에 보시면 대사 텍스트가 있고 오른쪽이나 왼쪽 위에 voice over 버튼이 있을 거예요. 먼저 voice over 버튼을 눌러서 영상 전체 나레이션에 사용할 성우 스타일을 지정해줍니다.
Life was like a box of chocolates. You never
Life was like a box of chocolates.
남자 어린이 목소리, 여자 어린이, 어른 남성, 어른 여성 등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
You never know what you're gonna get. Life was like a box of
Life was like a box of
말하는 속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상단에 Next 버튼을 누른 뒤 Animate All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매직라이트가 자체 엔진이나 Kling, Hailuo 등 연동된 모델들 중에서 우리가 선택한 방식대로 전체 컷의 애니메이션을 한 번에 적용합니다. 만약 특정 장면만 조금 더 고성능 엔진으로 다시 만들고 싶다면 그 컷만 선택해서 Animate를 따로 눌러주면 그 장면만 별도로 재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완성된 영상의 커버 이미지, 자막, 배경음악을 더해볼게요. 먼저 커버 세팅 메뉴를 열어주세요. 여기서 전체 스토리 중 컷을 하나 골라서 영상의 대표 이미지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cover title과 타이틀 template들 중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은 자막 설정입니다. 자막 메뉴에서 기본 스타일을 하나 선택하면 우리가 처음에 넣었던 대본을 기준으로 각 컷에 맞는 대사가 자동으로 자막으로 들어갑니다. Background Music 탭을 열면 여러 음악이 준비되어 있는데 평온한 동화 느낌의 BGM을 하나 선택해서 영상 전체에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설정을 마쳤다면 마지막으로 Gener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상도와 프레임, 비율이 원하는 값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생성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달빛을 먹는 토끼, 루나의 모험.
어떠신가요? 렌더링이 끝나면 완성된 애니메이션 영상 파일을 바로 다운로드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스토리보드 이미지 전체도 한 번에 내려받아서 썸네일이나 홍보 이미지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직라이트 AI 하나만으로 긴 애니메이션 영상이 뚝딱 완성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파트, 동요 영상 만드는 방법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좌측의 Kids Song이나 중앙의 Kids Song Video 메뉴를 클릭합니다. 화면 상단에는 Create Music, 음악 생성 버튼이 크게 보이고 그 아래에는 3D 카툰, 디즈니, picture book 같은 영상 스타일 카드들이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먼저 상단의 Create Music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매직라이트는 수노 기반 음악 생성 기능과 연동되어 있어서 여기서 바로 동요 멜로디와 보컬까지 한 번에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만들기 전에 간단한 동요 프롬프트를 먼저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챗GPT에 당근과 브로콜리라는 주제로 동요에 어울리는 배경음악 프롬프트를 생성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다음으로 Song Description 창에 프롬프트를 붙여놓고 장르를 선택한 뒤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AI가 멜로디와 노래를 자동으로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줍니다.
당근이 폴짝폴짝 뛰어와요.
이제 동요 음악을 바탕으로 실제 동요 영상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당근이 폴짝폴짝 뛰어와요.
여러 가지 스타일 카드 중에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 비율, 스토리 모델, 비디오 모델을 적절히 설정한 뒤 생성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왼쪽에 스토리보드 생성을 클릭하면 앞서 만들었던 스토리 영상처럼 스토리보드를 직접 세부적으로 수정하며 제작할 수도 있고, 오른쪽에 풀 비디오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한 번에 전체 영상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별도 수정 없이 자동으로 생성되도록 풀 비디오 생성 버튼을 사용해 간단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당근이 폴짝폴짝 뛰어와요. 브로콜리 몽글몽글 춤춰요. 숲속 친구 모두 모여 맛있는 이야기를 시작해요.
어떠신가요? 클릭 몇 번만으로 이렇게 고퀄리티의 동요 영상이 한 번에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당근 당근 나를 먹어봐. 브로콜리 브로콜리 나도 좋아. 하나 둘 셋 넷 씹고 또 씹어. 우리는 건강 친구야. 햇살 아래 웃음소리 들려요. 당근이랑 브로콜리 장난해요. 흙 속에서 꿈을 꾸던 작은 씨앗들의 대잔치. 당근 당근 나를 먹어봐. 브로콜리 브로콜리 나도 좋아. 하나 둘 셋 넷 씹고 또 씹어. 우리는 건강 친구야. 삐비딕 삐비딕 슬라이드 휘슬, 깡충 깡충 당근 춤춰요. 도도도 도레미 글로켄 울려, 브로콜리 웃음 터져요. 당근 당근 나를 먹어봐. 브로콜리 브로콜리 나도 좋아. 하나 둘 셋 넷 씹고 또 씹어. 우리는 건강 친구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매직라이트 AI를 이용해 긴 스토리의 애니메이션을 한 번에 제작하는 전체 과정과 키즈송 비디오 기능으로 동요 영상까지 한 번에 만드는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작업이 예전에는 여러 프로그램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수십 시간을 들여야 했던 작업인데요. 이제는 매직라이트 AI 하나만 열어두고 클릭 몇 번, 프롬프트 몇 줄로 애니메이션 영상과 동요 영상까지 한 번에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에는 매직라이트 AI 링크와 오늘 예시로 사용한 프롬프트들을 정리해서 남겨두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접속해보시고 여러분만의 스토리와 동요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